안녕하세요, Alice입니다：) 오늘은 여섯 번째 tutorial 여섯 번째 강의예요. 음, 온톨로지 웹사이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developer 카테고리에 내려, 눌러서 내려가 보시면 퓨니카 웹사이트에 들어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Tutorial에 들어가셔서 여섯 번째 How to use Ontology 씨엘아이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오늘 할 어, CLI tutorial 강의 내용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What is Ontology 씨엘아이인데요. Ontology 씨엘아이는 온톨로지 노드 시작 및 관리, 사용자 wallet managing, transaction 전송, 컨, smart contract 배치 및 호출을 위한 온톨로지 노드 명령 and 클라이언트입니다. 어, 그 function들 리스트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잘 나열이 되어 있어요. Start and Manage Ontology Node부터 쭉 나열이 되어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면 되고요. 조금 더 자세한 정보들을 얻고 싶다 하시면 Ontology CLI Instruction 이라고 되어 있는 온톨로지 GitHub 링크에 클릭하시면 아래에서 더 디테일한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How to install Ontology인데요. 어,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이 코드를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대로 터미널에서 다운로드를 바, 받아주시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온톨로지 GitHub에 들어가신 다음에 release 버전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는 거예요. 저는 맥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어서 첫 번째 온톨, 어, 첫 번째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어, 파라미터들에 대한 설명이에요. 뭐 시스템 파라미터, account 파라미터, transaction 파라미터가 있고요. Account 부분을 보시면 음, wallet 파라미터는 온톨로지 노드가 시작될 때 원래 파일 경로 지정에 사용되고 기본값은 이렇게 된다. Account 파라미터의 경우에는 온톨로지 노드가 시작될 때 어, 계정 주소를 지정하는 데 사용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
작성을 안 하면 임의로, 임의 계정으로 설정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패스워드 파라미터도 온톨로지 노드가 시작될 때 계정 암호를 지정하는 거, 이렇게 쭉 파라미터들도 하나하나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점 삼 노드 deployment예요. 오늘은 synchronization 노드들에 대한 설명인데, 어, synchronization 노드들은 이 노드 캐릭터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, 음, 네트워크 컨센서스에 참여를 해가지고 블록의 데이터를 생성하는 그러한 노드의 캐릭, 노드의 성격을 가진 그런 게 있고요. 또 하나는 블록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어, synchronization 노드입니다. 오늘은 synchronization 노드에 대한 설명드리니까 쭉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터미널을 열어볼게요. 여기서 ontology를 실행시켜 주시면 ontology 이렇게 온, 방금은 그 솔로체인을 스타트 시켜놔가지고 하나만 운행을 해줘야 되거든요. ontology mainnet 블록에 있는 데이터들을 계속 업데이트해서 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멈춰준 다음에 네트워크 아이디 이가 테스트 네트워크거든요. 이것도 한번 운행을 시켜줘 볼게요. 그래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확인을 해주실 수 있고, 아래쪽으로 일단 이걸 멈춰 볼게요.
다음은 그, 음, private net node single node예요. Solo chain인데 여기서 테스트 노드를, 테스트 모드를 운행하기 전에는 원래 파일을 생성해 줘야 돼요. 하나는 이 원래 파일을 생성하는 데에 쓰이는 명령행은 아래에 있는 ontology account add default <clears throat> 이 명령어랑 똑같은 겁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은 private net node single node인데요. Ontology account add d 이게 아래쪽에 있는 ontology account add default 명령어랑 같은 거예요. 이걸 그대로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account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럼 하나가 생성이 됐어요. 근데 저희는 어, 아래서 쓸 수도 있으니까 세 개까지 만들어 볼게요. 똑같이 명령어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. Create account successfully 라고 나오면 어, 이 account가 생성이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생성된 account에 있는 이 파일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고자 하신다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생성한 음, address 찾기가 너무 어렵네요. Public key로 찾아볼까요? Public key 하나, 두 개, 세 개로 나와 있고요. 이러한 info, 어, information들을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테스트 모드 명령어를 실행시켜준 다음에 지갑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지갑을 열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엔 음, 이 account에 있는 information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.
이렇게 해서 세 개의 저희가 만들어 놨던 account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첫 번째에 임의로 설정된, 디폴트라고 되어 있는 임의로 설정된 거는 첫 번째에 있어요. 이렇게 첫 번째에 있는 걸 두 번째로 옮기고 싶다 하면 modify account info라고 되어 있는 이 명령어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. 이걸 두 번째 걸로 옮기고 싶다 하면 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성공적으로 됐다고 나와 있죠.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그럼 디폴트라고 되어 있는 체크가 두 번째로 옮겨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계정을 지우고 싶으시다 하신다면 delete 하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음, 첫 번째 걸 지워줍니다. 그럼 두 개만, 이 두 개의 account만 남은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엔 이 안에 있는 음, 이 계정들 안에 있는 자산을 확인을 해보는 건데요. 저희가 솔로체인 안에 있는 이만큼 많은 양의 오엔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address를 그대로 가져오신 다음에 asset balance 명령어를 사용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ONT, ONG, ONT, 오엔지의 수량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여기 그대로 나와 있는 게 맞죠? 다음엔 transfer parameter를 지나서 아래는 어, 이 안에 있는 tran 계정들 간에 transfer 하는 거예요. Transfer 하기 전에 이 안에 index 일, index 이 이 두 개 다 account 안에는 돈이 없어요. 그러면 돈을 일단은 넣어줘야겠죠? 역시 항상 돈이 없기 때문에 항상 그랬듯이 솔로체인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모두 조금씩 넣어줄게요.
ONT, 오엔지를 첫 번째 거에는 천 개씩 넣어주고 두 번째 거에는 일단 오엔지만 넣어줄 건데 여기까지 넣어줬다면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? 그러면 아까 밸런스 명령어 있죠? 밸런스 명령어를 써서 첫 번째 account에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봅니다. 둘 다 오엔티와 오엔지 천 개씩 도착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account 간에 transfer하는 부분이에요. Transfer는 이러한 명령어를 사용하는 건데 이것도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ontology asset transfer 음, 첫 번째 거에서 address는 복사하면 안 되고요. 두 번째 걸로 A부터 U까지 얼마나 보낼까요? Amount를 amount를 열 개만 보내줍니다. 오엔티를 보내, 오엔지를 보내줄게요. 패스워드를 눌러서 한 번 더 확인 절차를 거쳐줍니다. 그럼 여기까지 transaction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코드를 사용해서도 이러한 transaction이 이루어졌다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저희는 방금 사용했던 이거 맞나요? 밸런스 명령어를 사용해서 안에 구백구십 개죠. 방금 천 개였는데 열 개의 오엔지가 나갔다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transfer에 어, transfer asset 명령어까지 확인을 해주셨다면 오늘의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. 오늘 CLI 첫 번째 영상이었는데 영상이 대체적으로 조금 길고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. 천천히 확인해 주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어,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되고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일단 tutorial을 천천히 잘 읽어주시면 대부분 이해가 가는 부, 어, 것들일 거니까 developer 분들한테는 천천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영상은 어, VS Code extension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입니다. 제 영상들을 보시고 developer 분들이 따로 질문을 주신 적은 없어요, 아직까지. 혹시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앨리스 카카오톡이나 이메일로 꼭 질문이나 피드백들 남겨주시면 더 보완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